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. 아니 이거 말도 안 돼. 버그 아니야 방금? 아이씨, 잘못 걸렸다. <laughs> 잘못 걸렸다. 아이, 또 키자마자 부캐 만났네. 이렐리아 부캐잖아. 아, 근데 내가 이렐리아한테 좀 약해. 아, 알잖아. 이렐리아한테 내가 좀 약한 거. 아, 나 약간 애송이 같다 지금. 아, 나 이렐리아 무서워. 나 삼류할래. 아, 해보자. 상대가 부캐라 그래서 쪼이지 마. 할 수 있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top은 내가 잠가줄게. Like 김군. 아래쪽 캐리해. 나 잠가줄 테니까 위쪽. 저 녀석은 분명히 날 애송이라고 생각할 거야. 자기가 부캐니까. 그래서 무조건 끌어내서 킬각 잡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그거 알아야 돼. 내 모데카이저는 여기까지. 방금 피한 거 봤어? 야, 그래서 나 라인전 생각보다 잘하는데? 탄탄해 클템. 너 지금 꽤 탄탄하다. 그러니까 상대가 강하다고 생각하고 라인전을 겸손하게 하면 의외로 내가 잘해. 그러니까 오히려 상대가 부캐라는 걸 안 순간부터 나도 내 유전자가 발동돼. 상대가 강하면 강해지고 약하면 약해지는. 그게 내 유전자거든. Flexible. 클템아, 한층 성장했구나 클템아. 방금 상륙하는 각 지렸다. 아, 너무 길게 싸우진 마. 아, 그거 왜 끝까지 싸워? 아, 위험한데? 와, 그거 알아? 나 죽을 뻔했어. 한 발짝 넘어갔으면 죽었다 그냥. 와. 아, 근데 이게 그건 있어. 현송이랑도 얘기했는데 어쨌든 내가 다시 내 티어 찾아가고 있잖아 사실. 지금 다이아 1쪽 이제 가는 과정이고 뭐 왔다 갔다 하는데 티어가 올라가다 보면 확실히 게임이 힘들어서 그러니까 좀 여유가 덜 생겨. 뭔 말인지 알지? 판테가 상륙했으니까 궁을 쓴 거지. 쪼여놓고 저 패려고. 아, 그러니까 여러분 내 입으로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지 나 좀 모르겠는데
편집자 사랑해.
인정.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놀래긴 해. 야, 클템은 가끔 보면 개 잘하는 것 같은데 가끔 보면 개 짐승같이 못한다 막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그 말이 맞아. 내가 그날그날 컨디션이랑 진짜 집중하는 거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르긴 해요.
나대지 마. 이렐리아 느끼고 있냐 혹시? 이렐리아 넌 방심했겠지. 왠 줄 알아? 넌 부캐고 내 모데카이전 승률이 개쓰레기니까. 근데 말이야, 내 모데가 왜 승률이 낮을까? 내가 못해서 낮을까? 그것도 맞긴 맞아. 근데 질판에 모데를 많이 한 것도 맞아. 아, 근데 진짜 이렐리아 부캐예요. 내가 지어낸 건 아니야. 클템 잘하고 있어. 근데 방심하지 마. 상대도 부캐야. 그러니까 부캐를 만날 때 조심해야 될 거는, 부캐들이 여러분 처음부터 잘하는 케이스도 당연히 있지만 좀 망해도 회복하는 게 남달라서 부캐거든요. 그거 알잖아, 게임 잘하는 사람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잘 풀릴 순 없는데 하다 보면 또 잘하는 게 부캐라서 방심하면 안 돼.
영어 오빠 밑줄님 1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어디서 부캐리야. 클템 오늘 스킬 샷 장난 없다. 너 지금 빨딱 썼다 클템 인지해. 클템 너 모데카이저 잘해. 승률 30% 쓰레기처럼 보여도 잘하는 건 팩트야. 안 움직이냐. 아, 나 저 자르반송이 잘하네 저거.
조선남파공장님 10.
형. 에우.
대처 깔끔했다.
나는 도노님 10.
딱 봐도 불안해.
형님 클교수 일라오이 강의 보고 덕분에 실버 찍었습니다. 아 물론 골드에서요.
아, 딱 봐도 불안해. 나 진짜 울고 싶어. 아니 왜 내가 잘할 땐 왜 아군이 다 못하지? 분명 내가 개 잘했거든? 근데 내가 잘할 땐 아군이 다 쓰레기야. 내가! 그대 카이저다. 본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라 애송이들아. 아, 그러니까 다이아 1 정도 되는 애들이 이걸 몰라. 지네끼리 뭐 하려다가 다 말아먹어가지고. 아, 특히 판테온이 빌드가 좀 개쓰레기예요. 이거 참고하시면 되는데 피피카이날이 솔랭 기준으로 봤을 때 잘 풀리면 나름 괜찮을 순 있는데 그냥 사실 쓰레기예요. 그냥 안 가시는 게 좋아요. 아, 피피카이날이란 아이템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. 이게 진짜 쓰레기템이고 조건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. 그러니까 판테온이 1인분 하기가 어려워 지금 이딴 템트리 올리면. 그러니까 수호천사가 있었으면 훨씬 나았을 거야. 쉽게 얘기해서. 아, 좀 아무도 안 죽냐 저 체력들이?
조선남파공장님 10.
그렇지 그렇지. 베인 잡을만해. 이즈 죽었으니까 네가 잡을만해.
이게 나야.
카타도 딸피고. 할 수 있어. 할 수 있거든? 됐어! 됐어! 어, 안돼! 안돼! 제발! 그거야! 그거야 애송이들아. 근데 잠깐만 체력들이 너무 기다렸다가 코치! 아 잠깐만 마무리 데미지! 그거야! 뺄 거 다 빼주고 할 거 다 해줬잖아. 아, 괜찮아? 아니, 자르반을 막아주긴 할 건데 잠깐만. 아, 시야가 없어지냐 이렇게.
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! 오히려 좋아! 여러분, 후반에는요, 오브젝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숫자가 중요하고 한타가 중요합니다. 그게 리그 오브 레전드예요. 그리고 내가 그래서 레전드인 거고. 알겠습니까? 이 게임이 고무적인 게 뭐냐면, 어쨌든 상대 이렐리아 부캐가 딱 걸렸을 때 내가 솔직히 뭐 여러분 느끼셨겠지만 되게 자신만만했잖아. 근데 그래서 내가 증명했다는 거야. 난 상대가 강할수록 올라온다 했죠.
シャキシャキシャキ。
실리아! 실리아!
森おかえり。
솔직히 좋아해.